이어서 증평과 진천, 음성, 중부 삼 군 여론조사 결과입니다. 충북 혁신도시와 산업단지 개발 등으로 역동적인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 곳인데요. 민심에도 변화가 있었을까요? 송근섭 기자입니다.
전현직 군수의 맞대결로 관심을 끌고 있는 진천군수 선거. 이번 조사에선 응답자의 오십칠 점 사 퍼센트가 더불어민주당 송기섭 예비후보를 지지했고 국민의힘 김경회 예비후보는 삼십삼 점 사 퍼센트에 머물렀습니다. 당선 가능성은 송기섭 오십사 점 팔 퍼센트, 김경회 이십오 점 칠 퍼센트로 두 예비후보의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. 전현직 군수가 맞붙는 만큼 응답자들은 후보 선택 기준으로 소속 정당이나 경력보다 정책과 공약, 후보의 됨됨이를 중요하게 꼽았습니다. 국민의힘 공천 갈등 끝에 네 명의 출마자가 나선 증평군수 선거는 혼전 양상을 보였습니다. 이번 조사에선 민주당 이재영 삼십삼 점 사, 국민의힘 송기훈 사십 점 일 퍼센트로 두 예비후보가 오차범위 안에서 경합했습니다. 국민의힘을 탈당한 무소속 윤해명 예비후보도 십사 점 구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습니다. 다만 당선 가능성에 대해서는 송기훈 사십이 점 육, 이재영 이십팔 점 팔 퍼센트로 두 예비후보의 격차가 오차범위 밖으로 벌어졌습니다. 증평에선 적합도와 당선 가능성 모두 과반을 넘긴 후보가 없었지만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 음성군수 선거도 민주당 조병옥 오십 점 육, 국민의힘 구자평 사십일 점 팔 퍼센트로 오차범위 안 경합으로 조사됐습니다. 조병옥 예비후보는 사무관리직과 학생 응답자에서, 구자평 예비후보는 가정주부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지지를 얻었습니다. 당선 가능성은 조병옥 예비후보가 사십육 점 일 퍼센트로 오차범위 밖에서 구자평 예비후보를 앞섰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는 케이비에스 청주방송총국이 케이스탯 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팔 일부터 사흘 동안 각 지역에 거주하는 만 십팔 세 이상 남녀, 증평과 진천 오백삼 명, 음성 오백이 명을 대상으로 전화면접 조사했으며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포인트입니다. 자세한 조사 결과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근섭입니다.